안녕하십니까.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. 오늘 캄보디아 코리아 전담반 문 열었다. 한-캄 경찰 24시간 합동 대응하다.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. 2025년 11월 10일 TV조선 김예나님의 스토리입니다. 한국과 캄보디아 경찰이 초국경 범죄 대응을 위해 캄보디아 내 코리아 전담반을 출범시키고 양국 경찰관이 함께 신고 접수와 수사에 대응하는 공조체제를 만들기로 했습니다. 경찰청은 10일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캄보디아 경찰청과 한국과 캄보디아 한-캄 경찰청 간 코리아 전담반 설치에 관한 양해각서 MOU를 체결하고 코리아 전담반 개소식을 열었다고 밝혔습니다. 유재성 경찰청장 직무대행은 이날 캄보디아 현지에서 써 텟 캄보디아 경찰청장과 회담을 갖고 코리아 전담반이 양국 국민이 체감하는 안전보호의 실질적 전초기지가 되길 기대한다고 했습니다. 코리아 전담반은 한국과 캄보디아 경찰관들이 함께 근무하는 24시간 대응기구입니다. 캄보디아 내 한국인 관련 사건이 신고되면 접수부터 피해자 구조와 수사, 피의자 송환까지 전 과정을 현지 경찰과 함께 신속히 처리합니다. 경찰청은 이달 중 5, 7명 내외 경찰관을 캄보디아 경찰청에 파견할 예정입니다. 이번 MOU 체결과 코리아 전담반 출범은 지난달 서울에서 열린 제5회 국제경찰청장회의에서 논의된 실시간 정보 공유와 공동작전을 중심으로 한 실천적 연대가 구체화된 첫 사례입니다. 경찰청은 코리아 전담반 운영 경험을 태국, 베트남, 라오스 등 주변 아세안 국가와 공유해서 범죄 예방과 피해자 검거 및 송환, 피해 회복으로 이어지는 국제 공조 모델로 발전시켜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정말 한국 주도의 이 대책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